있는 놈들 뭐 심부름하다가 뭐 이거 뭐 하는 거야 도대체가. 삼만 불 말이 좋다. 누가 다 헤쳐먹는 거. 우리는 야 일 퍼센트 안 주고 누가 다 해먹는 거. 삼만 불, 국민소득 삼만 불 그게 뭐 하는 짓이냐. 그 누가 다 가져갔냐. 그렇게 이야기해야 돼요. 자본주의가 이런 식으로 부익부 빈익빈이 가속화되면은 삼 차 대전이 우리 코앞에 왔다는 걸 알아야 돼. 알겠습니까? 네. 어느 날 갑자기 꽝 하면은 핵폭탄이 막 허공으로 날아다녀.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런데 그걸 미리 막기 위해서 하늘에서 자연재앙으로 여러분을 잡아봤는데 돼, 안 돼? 아니, 새 지구에 이십일 퍼센트의 산소가 있는데 이 산소가 어디서 만들어지냐면 숲속에서 만들어져. 알겠습니까? 네. 나머지는 질소야. 칠십오 퍼센트가. 그러면 질소 외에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는 아마존에서 만들어지는데 아마존 국가들이 옆에 있는 국가들이 전부 벌목을 해가지고 그걸 밭으로 만들어. 그래서 거기다 불을 질러. 그러니까 아마존이 우리의 허파 산소 만드는 공장이 거의 다 없어져 가고 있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래, 왜 거기다 불을 맨날 지르냐? 비행기 타고 다 쳐다보면 맨날 아마존 유역에 불이 타고 있어. 연기가 막 올라와. 그런데도 누구 한 사람 대통령, 그 나라 대통령 구속시키자는 사람이 있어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사람은 칠십억 지구인의 산소를 불태우고 있는 거야. 그 대통령이 지 땅이라는 거야. 그 일리 있는 겁니까? 아닙니다. 그대로 방치해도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자연이 주는 경고를 무시하고 있어. 알겠습니까? 네. 지금 이 따위 정치인들 가지고 그런 걸 바로잡을 만한 사람이 이 땅에서 나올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네. 나는 여자들한테는 부드럽지만 정치인한테는 무서워요.